안녕하세요. 대한아재협회 유야지입니다. Hola, viví en Barcelona durante casi tres años y olvidé mucho español idioma. Eh, pero lo sabe, desde que viví en Europa hace quince años, Europa ha sido devorada por el capital chino. 먼저 미국의 영포티 감성, 미국에도 영포티가 있습니다. 이거를 좀 보시면 여러 가지로 이해가 되실 텐데요. 왜 젤렌스키 보고 양복 안 입고 왔냐고 공화당 측에서 뭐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아저씨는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laughs> 저게 여러분들 저 미국에서 저 옷을 괜히 꼬투리 잡은 게 아니에요. 젤렌스키가 젤렌스키가 이런 의혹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재산이 불었고 와이프도 지금 뭐 어마어마해요. 명품 휘두르고 다니고 얘네들 지금 이상합니다. 이게 저 옷 입으면서 다니니까 이게 감성 정치인 거를 미국 사람들, 아니 우리도 알지, 나도 아는데 저 옷으로 그냥 계속 선동하고 호도하고 이러는 이미지 정치를 지금 계속하고 있으니까 정작 계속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젊은이들은 지금 전쟁터에서 계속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저 옷으로 뭐 저 이미지로 계속 감성적으로 감정적으로 저렇게 하니까 이제 그거를 트럼프가 이번에 그래서 하지 말고 양복 입고 와라. 양복 입는 게 무슨 의미인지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근데 계속 그거를 또 입고 온 거야. 옷 입고 오지 말라 그랬거든. 이번에 트럼프가 보자마자 음, 옷 제대로 입고 왔네요. 이렇게 비꼬았어. 공화당 쪽에서 이제 빡친 거야. 그러니까 그 부분을 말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제대로 협상하자. 이거 감정 빼고 감성 빼고 제대로 협상하자. 지금 젤렌스키 지지율이 사 퍼센트예요. 국내에서. 그러니까 이게 푸틴 편을 들자 그러는 게 아니고 지금 젤렌스키 외교 관계가 완전히 잘못됐단 말이야. 이거 계속 보자면 근데 이 미국 안에서도 이 빡대가리들이 있습니다. 음, 그냥 감정, 감성 가지고 사는 이 병신들. 이 영포티. 아, 하고 다니는 것도 비슷해. 느낌도 비슷하지 않아요?
This man is fighting for his country.
<laughs> 우리나라 민주당 지지자랑 너무 비슷하잖아. 계속 볼게요.
A sovereign nation got invaded. His people are dying.
미친 새끼.
And this motherfucker talks about his, him wearing a suit. I hate this fucking country.
그 죽, 죽어가잖아. 그 양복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그, 그, 그 핵심을 보라고.
I've never in my life felt like I do right now.
너 싫으면 나한테 그거 줘. 나한테 <laughs> 여권 내놔. 독수리 나 가지고, 나 가지고 갈게. 너 여기 좋아할 거야. 여기. 여기로 와.
I don't give a fuck what he wears.
Oh my God.
Man has been respectful to every leader in the world.
진짜 미국도 답이 없어요. 저런 애들이 한둘이 아니야, 전 세계에.
Everybody. And you clowns wanna fucking do that shit to him when he comes over here.
왜 뭐가, 왜 옷이 중요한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쟤는. 그게 모든 걸 보여주는 거거든.
And then talk to him like shit and kick him out of the White House.
음악 봐.
You fucking disgraceful son of a bitch.
아, 진짜 얘네 답이 없다. 아, 뭘, 뭘 왜, 제대로 아는 게 없잖아요, 님이.
Man,
그냥, 아, 남한테 뭐라 그러면은 뭐라 그런 놈이 나쁜 놈, 무능한 건데도 불구하고 이게, 아, 그만 봅시다.
I just wanna be next to Zelensky right now. Wish I could talk to him.
이게 무슨 의미냐면 원래 인간은 언더독을 지지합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불쌍해 보일 수는 있지만 그거에 휘둘리면 안 되거든. 제가 이십 대 초중반 때 유럽에 배낭여행을 갔어요. 그럴 때 뭐 한 두세, 한 세 달 가까이 혼자 왔다 갔다 했는데 그때 스페인이 좋아서 어, 한국에서 스페인어 독학하고 거기서 삼 년 가까이 산 그 느낌, 그리고 제가 한국에 왜 왔는지 그거를 좀 경험담을 알려드릴게요. 그때가 아마 유로화가 이제 통합이 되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인데 그때 이제 유럽 경제가 완전히 이제 휘청이기 시작했죠. 에, 당시부터 좌경화가 이제 심해진, 원래 이제 피씨의 본진이 유럽이에요. 미국이 아니라. 근데 그때 이제 유럽의 노동조합은 이제 이미 득세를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십몇 년 전부터 그때 정년이 거의 공무원 정년이 죽기 전까지야. 얼추. 엄청 길어. 그래서 임용고시 통과한 애들이 청년수당 뭐 이런 거, 대기수당 뭐 이런 걸 받으면서 놀고 있어. 그냥 술 먹고. 어? 그러고 나서 최저임금은 또 존나 올려놔. 그러니까 동네의 작은 샵들, 뭐 음식점들이 다 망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나서 그 안을 중국 애들이 들어갑니다. 가족으로 들어가요. 가족끼리 일을 하니까 돌아가는 거야. 거기서 애를 낳아. 그래서 해처리를 유럽에 존나 깔아놓습니다. 유럽에. 해처리가 존나 많아. 해처리 계속 라바 나오고 거기서 저글링 나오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유럽의 남자애들, 젊은 애들부터 마치 막 바퀴벌레 같다고 전체에 있는 거야. 도시 전체에. 그때부터 막 바퀴벌레 같다고 싫어하기 시작했어요, 중국 애들. 근데 뭐 어떡해. 그러니까 거기는 중국만 잡으면 되는 게 아니야. 완전 총체적으로 우리나라보다 훨씬 안 좋아, 상황. 왜냐하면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너무너무 그 민낯이 잘 드러난 게, 거기는 이제 인권이랑 평등이랍시고 어마어마한 난민 다 받아들였고, 자, 이제 여기 밑에 보면 터키가 있어요. 터키도 이유란 말이에요. 그럼 그 밑에 이제 시리아, 이라크, 이란 이렇게 해서 이쪽부터 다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슬람 애들이 다 들어와요. 육로로, 육로로 다 들어올 수 있어. 얘네 있죠. 그리고 밑에 여기 모로코, 알제리, 튀니지, 여기서 또 아프리카 애들이 또 존나 들어온단 말이야. 진짜로 그냥 들어와요. 너무너무 많아. 가면은 미국이 무슨 인종의 뭐 백화점?
뭐 인종의 집합소 아닙니다. 유럽은 정말 난리예요, 난리. 여러분들 그리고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 알 텐데 조부모가 유럽 사람이면 할아버지 할머니들 중에 한 명이라도 유럽 시민이면 국적 취득 자격이 됩니다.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잘 아시는 게 콜롬비아, 아르헨티나, 브라질 뭐 이런 데서 합법적으로 계속 인구가 들어와요. 그런 애들이 한둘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미가 어렵잖아. 남미는 지금도 어렵습니다. 남미에서 계속 이제 넘어옵니다. 합법적으로 시민의 자격을 가지고 또 넘어옵니다. 그러면서 저기가 진짜 좆된 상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걔네들이 이제 바닥을 먹고 그러면서 친중 정치인들이 본격적으로 등장을 하기 시작했어요. 유명한 독일의 메르켈, 현재 프랑스 마크롱, 영국 총리 현재 스타머, 스타머 욕 지금 되게 먹고 있어요. 그리고 스페인도 당연히 왕실부터 친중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탈리아는 공식적으로 일대일로 사업까지 참여를 했었고 유럽 경제는 지금도 실시간으로 나락 중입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제 코로나 이전에는 관광으로 어찌저찌 이제 돌아갔는데 코로나 때 얘네들이 이제 완전 우리처럼 빨간 약을 먹은 겁니다. 아 이거, 와 이거 아무것도 없구나. 응? 진짜 아무것도 없고 다 공무원 아니면 공인중개사 아니면 식당 뭐 이것뿐인 거야. 정, 진짜 좆된 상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어, 코로나가 이제 트리거 역할을 한 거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호주랑 캐나다 투표 개입까지 이제 사실로 밝혀진 마당에 여러 가지로 중국을 지금 이제 미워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튼 뭐 그래서 그게 그때부터 제가 있을 때부터 저도 그래서 아 여기는 진짜 답이 없구나 하고 한국으로 다시 컴백한 겁니다. 진짜로 그 당시에는 어 유럽에서 이렇게 왜냐면 언어가 되고 또 그 당시에는 이렇게 저렇게 거기서 결혼해서 현지 여자친구들도 있었고 막 그러니까 근데 너무 이제 이게 미래가 없는 거야, 한국보다. 한국은 그때 엠비 그때였으니까 한국 훨씬 좋죠. 이제 한 이십 년이 그렇게 지나니까 이제 얘네들이 피씨랑 음, 퍼주기 정책에 이제 맛이 가버린 사람들이 애국 우파 노선을 타게 돼서 지금 이제 독일이랑 이탈리아가 이제 극우정당이라고 불리는 그 당이 집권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걔네들이 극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극우당이 아니라 그냥 상식적인 거야. 내가 내 나라를 위해서 정책을 펴는 사람들이 맞는 거지. 유럽도 어쨌든 그러고 나서 지금 우크라이나 아가리만 털지 도와주는 거 하나도 없어요. 얘네들 다 자기가 자기 방어하기 바쁘고 국방비 예산 늘리기 바쁘지 우크라이나 직접적으로 도와주지 않습니다. 러시아는 어마어마한 나라예요. 러시아는 좌빨들이 그냥 머가리가 어, 나빠서 트럼프가 푸틴 지지하는 스탠스를 보이고 러시아는 북한군 지원받고 그러므로 트럼프는 북한 편, 뭐 이렇게 본인 능지 인증하는 애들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국제관계는 진짜 다각적입니다. 다각적으로 봐야 돼요. 하나 그냥 이렇게 어 너 얘 싫어해, 뭐 학교에서 너 나 좋아해, 너 그래서 너도 얘 싫어해, 뭐 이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 나라는 이 나라대로, 이 나라는 이 나라대로 따로따로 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트럼프는 전쟁이 끝나는 키가 전, 종전의 키가 푸틴한테 있다는 걸 정확히 알고 있고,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시작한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왜냐면 젤렌스키 멍청한 새끼가 나토 가입 그냥 안 하면 되고 살살 중간에서 강대국들 사이에서 있는 약소국인데 그걸 외교적으로 풀었어야 되는데 자꾸 이제 나토 가입 그거 한다고 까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정보도 없고 생각도 없고 외교도 할 줄 모르는 새끼가 이 젤렌스키이기 때문에 어, 결국 우크라이나 젊은 애들만 전쟁통에 그냥 죽어가고 있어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전쟁의 사상자가 나고 있습니다. 근데 러시아가 처음에 미사일을 허허벌판에 쐈어요. 허허벌판에 미사일 쐈을 때 외교를 했어야지. 외교. 오케이 하면서 전쟁을 한 게 아니라 외교를 했어야지. 그게 대통령이고 지도자인데, 그렇다고 지들이 뭐 러시아를 이기나요? 객관적으로. 국민들이 이제 그걸 다 아니까 지지율이 사 퍼센트인 거죠. 예, 젤렌스키가. 이쯤에서 불러보는 위대한 갓승만 카카. 어? 이 외교의 신 대승만. 한미 상호 방위조약 개꿀. 어, 이거는 우리나라가 미국과 이 조약을 맺은 최초, 세계 최초의 국가이며 지금까지도 유일한 국가입니다. 이런데 이 런승만 이지랄 하는 새끼들은 진짜 다 반국가 세력입니다. 여기 이 스페인, 포르투갈, 프랑스, 뭐 노르웨이, 핀란드 여기 이 새끼들 있잖아요. 다 중국 돈 먹었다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 어려웠다. 그러니까 중국이 아니었으면 그 당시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 뭐, 뭐, 쉬운 게 아니에요. 우크라이나가 중국 돈 엄청 먹어가지고 지금 전쟁에 우크라이나가 뒤로 중국 지원을 엄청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응원하시면 안 돼요. 그 러시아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 푸틴이 독재를 하든 뭘 하든 무슨 상관이야. 우리랑 아무 상관없거든. 그냥 정상적으로 나라가 돌아가고 우리랑 무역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런 걸 봐야지. 독재자 뭐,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무튼 쉽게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영국이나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여기는 피씨 때문에 아마 망할 거고 미국 편을 들지 않을 겁니다. 트럼프가 유럽이랑 지금 적대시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유럽은 중국이랑 거의, 그러니까 우리나라 민주당 같은 당이 유럽 전체를 먹었다고 보면 됩니다. 현재는 뭐 독일이랑 뭐 이탈리아 이런 데부터 이제 슬슬 시작이 되고 있지만 당분간은 유럽은 좀 우리가 우리 편으로 보지 않아야 됩니다. 오히려 러시아가 뭐 아무튼 우리가 진짜 내 지갑, 기름값 이런 거부터 우리가 조금 아끼려면 러시아한테 종전의 키가 있고 러시아가 빨리 끝내주고 우크라이나가 뭐씨 희토류 개뿔. 아, 이거 젤렌스키 이 편도 젤렌스키도 제가 나중에 따로 뭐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할 텐데 이거 무능한 새끼거든 이거 젤렌스키. 이 새끼가 러시아한테 그냥 중간에 잘 했으면 뭐 밀가루값 올랐죠. 어? 그냥 빨리빨리 러시아 응원하고 끝내는 게 나아요. 그래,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람들 그래야 덜 죽는다고. 어? 우크라이나 계속 응원해봤자 답이 없어요 이거. 그럼 근데 젤렌스키는 전쟁을 끝내고 싶은 마음이 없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젤렌스키가 종전이 되잖아요. 그럼 얘는 민간인이란 말이에요. 바로 대선 투표 들어갑니다. 지금 계엄 때문에 투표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독재자는 젤렌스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제 종전 때리면은 온전치 못할 거예요. 젤렌스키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계속 전쟁을 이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트럼프는 좆까고 그냥 빨리 끝내라. 이 포지션인 겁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유럽은 절대 우리나라랑 편이 아닙니다. 얘는 중고, 중국 씨씨피입니다. 씨씨피. 그 반증이 뭐냐면 지금 유럽에서 씨씨피를 안 하는 나라가 하나 있어요. 지금 최근에 가장 돈을 많이 버는 나라가 어마어마하게 발전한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 아일랜드입니다. 아일랜드. 영국은 지금도 친중 정책을 펼치고 있는 나라인데 아일랜드는 그냥 영국 반대로 하는, 예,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냥 철천지 원수예요. 아일랜드랑 영국은. 그리고 반대로 하다 보니까 미국에서 영어 쓰죠. 아일랜드. 계속 지금 아일랜드를 밀어주는 겁니다. 아니 밀어주는 게 아니라 밀어줄 때가 저기밖에 없어. 음. 그런 포지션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아일랜드한테 많이 배워야 돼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여러분들 달아주셔서 그거 댓글 위주로 제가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이 유럽 정세와 어, 미국 정세 그리고 젤렌스키도 다음에 꼭 한번, 이 새끼 진짜 개쓰레기거든요. 젤렌스키. 여러분 뭐 감성에 이렇게 치우치시면 안 돼요. 푸틴이야 뭐 당연히 할 말 없고 제가 종전이다. 그럼 종전의 키는 푸틴한테 있다? 트럼프의 스탠스 자체가 그런 겁니다. 저는 그걸 정말 이해하고 어, 민간인 사상자가 빨리 줄어들고 구, 군인들도 빨리 정상적으로 사회에 복귀를 했으면 좋겠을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요즘 한 분 한 분 계속 멤버십 회원이 너무 하루가 다르게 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뭐 멤버십 너무너무 힘이 되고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예, 대한아재협회 유야지였습니다. 안녕.
관타나모 뚜루루뚜루 전과사범 뚜루루뚜루 검사 사칭 뚜루루뚜루 음주운전 기물파손 뚜루루뚜루 선거법 위반 뚜루루뚜루 종각행세 뚜루루뚜루 영보수지 관타나모 뚜루루.